밸류업의 핵심은 그 회사의 자본 비용, 그것은 자본, 회사의 자본 비용은 주주의 기대 수익률이에요. 한국은 한 십 퍼센트. 그걸 이, 이해하고 미래에 대한 투자 아니면 주주 환원을 이제 원칙을 정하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우리는 이제 그 펀더멘탈도 최근에 좀 안 좋아진다고 우리 포럼 회원이기도 한 서울대 김우진 교수가 그런 얘기를 해요. 영업이익률도 좀 떨어지고 ROE, 자기자본 이익률도 떨어지는데, 자기자본 이익률이라는 건 순이익 나누기 자기자본 아니에요. 그래서 순이익 자체도 떨어지는 것도 있지만 분모가 또 커지는 이슈도 있어요. 그러니까 알오이가 십 퍼센트가 넘던 게 지금 오 퍼센트면 분자인 이익도 떨어지지만 분모는 더 커지는, 그래서 이제 알오이가 안 좋은데 분모가 커진다는 건 회사가 그래도 돈은 버는데 주주 환원을 안 하니까 분모가 계속 커지는 거야. 잉여 자금이 많은 거죠. 삼성전자가 대표적인 거고. 그래서 그 적정한 자기 자본을 들고 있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그것도 이제 이사회의 역할이에요. 그 자본 배치의 역할인데, 그래서 실제 뭐 우리가 되게 그 최근에 높게 평가하는 코스트코라고 있죠. 그 리테일 업체고 시가총액이 오백조 원쯤 거의 될 겁니다. 거기는 분기 배당을 하고 상당히 높은 배당을 하지만 이, 삼 년마다 또 자기 자본이 많다 그러면 특별 배당을 해요. 왜냐면 우리가 이건 어차피 주주의 돈이니까 우리가 과다하게 들고 있을 필요 없이 주주한테 돈을 돌려준다. 이제 그런 식으로 생각하고 경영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대만은 그렇게 항상 경영을 해왔고 되게 주주 중심의 마인드가 있었고, 일본도 그런 것들이 최근에 이제 경영진들이 눈을 뜨기 시작해요. 그래서 우리는 아, 이 현금 들고 있는 건 주주의 몫이 아니고 회장님 거다. 회사에 보관하는 게 좋다고 하는데 그건 그렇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회, 그 회장님의 지분이 이십 퍼센트고 일반 주주의 돈이 팔십 퍼센트면 현금이 백조가 있으면 이십조 원은 패밀리 돈이죠. 팔십조가 일반 주주 돈이거든요. 회사가 그걸 갖고 있을 필요가 없어요. 물론 그중에 미래에 대한 투자, 알앤디, 엠앤에이에 필요한 돈은 회사가 갖고 있는 게 좋지만 그 외에 불필요한 거는 주주한테 돌려주는 게 자본주의의 기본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돌려주지 않으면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계속 생기는 거죠. 주주가 내 돈인데 안 돌려주니까 회사에 대한 불만이 생겨서 주가가 디스카운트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사회나 경영진이 그 회사의 수익률과 주주의 요구 수익률, ROE 요걸 이제 비교해서 투자의 미래에 투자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주주 환원을 하는 게 맞는지 이제 그거의 원칙을 세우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예. 미국은 제가 쓰는 지표, 이거는 그 오월 거래소가 발표한 가이드라인에도 나왔던 건데 Total Shareholder Return, 총 주주 수익률, 뭐냐면 일정 기간 동안 주가 상승 플러스 그 기간에 배당 나온 것을 연율로 다 계산해요. 그러니까 내가 주주로서 일 년에, 그러니까 이제 십 년 데이터, 우리가 보통 주가 성과를 얘기할 때나 십 년, 이십 년 얘기해야 돼요. 왜냐면 사이클이 있기 때문에 일, 이 년 놓고 얘기하는 건 의미가 없어요. 십 년을 놓고 보면 의미가 있는데, 미국은 총주주 수익률이 과거 삼십 년, 오십 년, 백 년, 백 년을 보면 공교롭게 다 십 퍼센트예요. 십 퍼센트 딱 연 십 퍼센트. 최근 십 년은 높아서 연 십삼 퍼센트. 왜냐하면 최근에 미국이 아이티를 독점하면서 더 성장성이 더 부각이 된 거죠. 어, 일본은 우리랑 같이 놀다가 일본은 최근에 어, 거버넌스 개혁을 하면서 대만하고 비슷하게 연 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 그러니까 우리의 주주의 요구 수익률 십 퍼센트를 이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정상적인 자본시장이 되는 거고, 불행히 대한민국은 중국과 같이 논다. 중국은 연 삼 퍼센트. 그러니까 지난 십 년 동안 주가가 하나도 못 올랐어요. 배당을 한 이, 삼 퍼센트 주는데 대한민국은 연 오 퍼센트, 이 퍼센트 배당 수익률 플러스 삼 퍼센트 장기 주가 상승률. 그러니까 삼 퍼센트 주가 상승됐다는 건 삼 퍼센트 정도 주당순이익이 늘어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당순이익 증가율하고 주가는 장기적으로 비슷하게 가니까. 그러니까 성장을 못해요. 우리가 성장을 못하니까 경영간섭을 하지 말아라 그러는데 이미 성장을 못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그러니까 그것을 주장할 게 없어요. 성장을 이미 못하고 있어서 오히려 성장을 할 수 있게 자본시장의 자본 배치의 원칙을 천명하고 그것에 의해서 합리적인 자본 배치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모든 거의 관점을 총주주 수익률에서 회사가 한 십 년 동안 어느 정도 달성을 했냐. 그리고 많이 부족하면 우리나라 기업들 지난 십 년 거 따져보면 대부분 마이너스예요. 삼성전자도 삼 년, 오 년 기준으로 연 마이너스입니다. 주주들이 신음을 하는 거죠. 그래서 항상 그런 입장에서 씨이오나 이사회 의장이 일반 주주 입장에서 지난 삼 년, 오 년, 십 년, 이십 년 동안 우리가 얼만큼 주주한테 뭘 해줬지 그걸 생각하고, 이제 미국은 기업평가의 기준이 그 연례 평가할 때마다 그게 가장 기준이고, 씨이오도 이사회 의장도 항상 그 기준으로 아, 우리가 계속 잘하고 있네, 우리가 요즘은 좀 떨어지네. 근데 삼성전자 최근에 삼 년, 오 년 보면 되게 심각하고 우리나라 시장 전체로도 되게 심각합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어, 경제팀이 인센티브를 발표했을 때 저는 뭐 별로 의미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당연히 기업이 해야 되는 걸 정부가 거기다가 뭐 당근을 준다는 것 자체가 넌센스고, 실제 그런 거보다는 지금 배당, 그러니까 배당이 우리나라가 성장이 없어지면서 배당이 되게 중요해졌어요. 옛날에 고속성장을 할 때는 배당이 별로 의미가 없었는데 지금은 배당이 중요하고, 배당에 대해서 일반 투자가들은, 개미들은 어, 뭐 십육 퍼센트 정도 세금을 내지만 금융소득세가 그 이천만 원이 넘으면 이제 배당에 대해서 사십구 점 오 퍼센트를 부과하잖아요. 오십 퍼센트를 떼니까 이것은 지배주주 패밀리도 타격이고, 조금, 어, 저금한 금액이 있고 은퇴한 오륙십 대 중에 중산층들이 주식시장에 투자를 해서 나 배당을 받겠다. 케이티앤디에 투자를 한다. 현대차 우선주에 투자한다. 케이비금융에 오 퍼센트 넘는 데 투자를 하면 금방 내가 이천만 원이 금융소득이 넘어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오십 퍼센트 세금을 매는 건 너무 반시장적인 거예요, 되게. 그래서 그런 것은 뭐 부자 감세라고 일부 비난을 받을 수 있지만 여당이건 야당이건 합의를 볼 수 있는 거고, 그거에 대해서 반대할 사람은 시장 참여자나 기업도 아무도 없을 거예요. 일반 주주도 해피하고, 그 다음에 시장에 장기 투자하는 조금 여유 있는 중산층도, 그리고 장기 투자가들이 많아져야지 좋은데 장기 투자가들은 주로 배당을 많이 하는, 저성장하는 배당 많이 하는 기업에 투자를 하거든요. 거기도 좋고 지배주주도 좋아서 모두 다 윈윈하는 건데, 이런 거를 먼저, 어, 그 법을 개선을 하는 게 조금 뭐 일부 부자 감세라는 정치적인 비난을 받을 수 있지만 그걸 극복해야지 저는 여당이건 야당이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국회 차원에서는 가장 시급한 그 세법과 관련된 것은, 자본시장 관련된 세법은 배당소득세를, 아, 분리과세하고 낮춰서 일반 투자가 십육 퍼센트와 맞춰서 다 일률적으로 똑같은 세율을 부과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되게 시장에 긍정적인 임팩트가 있을 거예요. 이미 수익이 안 나고 있는데 거기다 또 세금을 더 부과한다는 것은 그러니까 자본시장을 더 망가뜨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금투세를 궁극적으로는 나중에 우리나라 자본시장 정상화가 되면 다시 재검토할 수는 있어요. 근데 그것에, 에, 도달하기 전에 자본시장을 정상화시켜야 돼요. 거버넌스를 좀 강화시켜서 주주가, 투자가들이, 우리 저희 같은 일반 그 국민들이, 투자가들이, 아니면 국민연금 가입자가 이천이백만 명 아니면 우리들이, 국민들이, 어, 한 십 퍼센트 정도의 정상적인 자본시장으로 가서 내가 내 돈을 투자를 했건 국민연금 가입자로서 간접적인 투자를 했건 수익이 나면 거기에 이제 세금을 부과하는 얘기를 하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딴 나라 투자 수익이 지금 반도 안 되는데 여기다 또 세금을 부과하는 것은 좀 넌센스다. 이제 그런 관점에서 이해하는 게 맞습니다. 근데 뭐 금투세 자체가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별로 없고, 실제 뭐 확정 내지 야당이, 야당 대표가 밝-, 의견을 밝힌 후 뭐 주가는 뭐 지금 뭐, 뭐 횡보 내지 약세를 보이잖아요. 이제 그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지금 정부가 컨트롤 타워가 없어요. 그리고 여당은 가령 이것과 관련돼서 제대로 된 의견을 가진 국회의원이나 중심을 잡아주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그 머리로는 다 많이 이해를 합니다. 근데 이제 마음이 아, 이제 움직이지 않는 건데, 결국, 어, 나라를 살리고 경제를 살리고 그 다음에 천사백만 명의 투자가한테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아주 어렵지 않은 그런 움직임이거든요. 그래서 원점으로 돌아가서 되게 자본시장을 살린다. 그리고 이 부분이 결국은 자본시장이 잘 돼야지 경제에도 활성화가 되고 내수가 활성화가 돼요. 아마 코스피가 지금 삼천삼백 전고점에 올라가 있으면 내수가 지금 엄청 침체돼 있는데 지금보다는 좋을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경제, 투자는 심리인데 그런 점을 너무 이해를 못해서 용산도 그렇고 그 다음에 경제팀도 그렇고 금융당국도 이런 점을 헤아려서 좀 더 적극적으로 대하면 되게, 그리고 기업을 설득하면 좋은 겁니다. 기업한테 결국 좋은 거거든요. 그리고 자기가 만든, 자기 아버지, 할아버지가 만든 주가, 회사의 주가를 낮추는 것이 대단히 비정상적인 거 아니에요, 되게. 그 자체가 비정상적인데 비정상을 정상으로 돌아오게 하는 것이니까 이것은 불가피한 것이다. 왜냐하면 우리 일반 개인은 높은 재산세가 부과가 돼도 결국 세금을 내지 않습니까? 똑같이 지배주주 패밀리도 세금이 높아도 그것이 불만이어도 기업 가치가 올라가면 또 그만큼 자기의 그 경제적인 가치가 늘어나니까 그걸 갖고 다른 또 경제 활동을 할 수 있고, 그래서 시장 중심으로 보고 시장을 살리고 이제 그런 모습으로 가고, 이것과 관련돼서는 뭐 여당 야당 그 나눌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대한민국을 살리는 거고, 제가 보기에는 이 자본시장이 이렇게 붕괴가 되고 그 큰 그 항공모함이 가라앉듯이 이런 상황은 여야 상관없이 마치 그 임팩트는 저출산 문제랑 똑같아요. 그 이상일 수도 있어요, 되게. 지금 젊은 사람들이 투자가들이 당국을 떠나잖아요. 그러니까 경험해보지 못한 사태인데 이것을 되돌리는 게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